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네, 저희 앞에 나와 있는 이름대로 앉아주시면 되시고요.
4기 한화 영보드 발대식을 시작하겠습니다.
그리고 저희 한화와 매일매일 하루를 함께 하시라고 한화 달력.
이름 기억해두시고 많이 친해지면 좋을 것 같고요.
영보드 친구들이랑 함께 재밌게 활동했으면 좋겠습니다.
차별화된 기획 프로그램과 실무형 대외 활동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.
임명장 김원식. 이 학생은 한화 영보드 4기 일원으로서 한화 브랜드에 대한 이해 폭을 넓히 축하드립니다.
입장에서 젊은 대학생들 입장에서는.
우선은 너무 축하드리고.
그런 과정을 거치다 탄생된 게 이번 우주사건이에요. 여러분들이 인풋이 많을수록 아웃풋이 여러분들에 더 가깝게 다가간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의견 많이 주셨으면 좋겠고.
경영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고 있고요. 서비스 레저 계층에 대한 여러 가지 활동들을 통해서 사회적 지속 가능성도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.
네, 한화 영보드 및 한화투자증.
아니면 기획안을 제출했을 때 그렇게 돌아오는 피드백들이 굉장히 값졌고 그게 다른 대외활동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.
자, 저쪽 제가 요조! 그러니까 요조! 이름 너무 옛날 사람 아니에요? 이름? 하나로 하나!
팀 한화 이지입니다.
밥을 좀 먹이면 좋겠다 싶어가지고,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여러분들이 헤어지는 공간도 따로 만들어놔서요. 모든 발대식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